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JCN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연일 울산 수소산업과 관련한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수소산업의 날 기념 행사에 이어 어제는 울산시가 지역의 대표 수소가스 생산업체인 덕양가스와 백팔십억 원대의 블루수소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울산시가 수소산업 선진도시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소도시라 불리는 울산시가 이번에는 울산의 향토기업인 덕양가스와 백팔십억 원 규모의 블루수소 생산시설 구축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블루수소는 석유화학 공정에서 발생하는 부생수소를 탄소 포집과 저장 기술을 활용해 이산화탄소를 제거한 수소를 말합니다. 이번 협약으로 덕양가스는 울산 미포국가산단 부곡 용현지구 내 부지에 오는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 연간 최대 이천 톤의 블루수소 공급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이는 수소 승용차 사십만 대가 사용 가능한 양입니다.
얼마나 수소 발전에 기여하느냐, 또 우리, 우리 회사의 경제적 이익과 그다음에 고용, 인원 고용하면서 울산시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우리 울산은 수소만큼은 전 세계에서 일 등 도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블루수소 충전 인프라가 구축이 된다면은 수소의 생산 그리고 유통 공급이 훨씬 원활하게 해지면서 울산의 수소 경제가 확고해질 것입니다.
이 밖에도 울산시는 올해도 수소산업 전주기에 걸쳐 다양한 투자와 지원을 강화합니다. 울산 수소산업의 날이었던 이십육 일에는 매년 스물다섯 명의 수소산업 분야 석박사급 인재 양성을 위해 부산대와 한국생산기술연구원 공동융합대학원도 개원했습니다. 현재 울산에는 청정수도 도시 도약을 위해 진행 중인 수소 관련 투자 사업만 열세 개나 됩니다. 이 가운데 이백구십억 원을 들여 현대자동차 등 공단에 전체 십일 점 구 킬로미터의 수소 배관망을 까는 것을 골자로 하는 수소도시 조성 사업이 올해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추진 중입니다. 또한 현대중공업이 중심이 돼 이백십억 원을 투입해 일 메가와트급 음이온 교환막 수전해 개발과 실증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선정한 그린벨트 해제 비수도권 국가지역 전략사업에도 울산 수소 융복합밸리 조성사업이 선정돼 남구 두항동 일원의 수소산업 핵심 거점 조성사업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울산시는 여기에 올해 울산에너지 융합일반산업단지 일원을 산업통상자원부가 추진 예정인 수소특화단지 공모사업 신청을 추진 중입니다. 울산시는 이를 통해 울산을 청정수소와 수소화합물 생산 클러스터 허브로 구축한다는 목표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타니생랏 주한 태국대사 일행이 어제 울산시를 방문해 김두겸 시장과 환담을 가졌습니다. 이들 태국대사 일행은 오는 시월 말 경주에서 열릴 예정인 에이펙 참가와 관련해 울산 인프라와 산업시설에 대한 사전 시찰을 위한 것으로 시장 환담에 이어 울산 창조경제혁신센터와 울산 테크노파크를 둘러봤습니다. 환담에서 김두겸 시장은 울산에는 태국 출신 근로자들이 천여 명 정도 거주하며 산업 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들의 안정적인 정착과 양국 간 상호 협력적 관계가 지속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태국 대사 일행은 오늘도 현대중공업과 율동 수소시범마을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시행한 시내버스 노선 개편에 따른 후속 조치로 학생 통학과 민원 해소가 시급한 다섯 개 노선의 운행 경로를 삼월 일일자로 미세 조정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실시하는 노선 미세 조정은 이용객 의견과 구군과 버스업체, 승무원의 건의사항을 검토하고 버스업체와 최종 협의를 통해 이뤄진 것으로 칠백칠십이 번과 칠백이십일 번, 오백십오 번, 그리고 북구 십 번, 북구 십삼 번 등 다섯 개 노선입니다. 한편 울산시는 버스 노선 통합에 따른 문제 해소를 위해 지난 일월 이일 세 개 노선의 운행 횟수를 늘린 데 이어 운행 정시성 확보를 위해 지난 이십일일까지 오 회에 걸쳐 서른두 개 노선의 운행 횟수를 최적화했습니다. 울산 지역 이천이십오 년 콘텐츠 지원사업 통합 설명회가 어제 오후 중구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설명회는 콘텐츠 코리아랩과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 글로벌 게임센터 등에서 올해 추진 예정인 사업을 설명하고 질의응답을 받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콘텐츠 관련 예산으로 전년보다 백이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칠십삼억 칠천만 원을 집행해 울산을 대표할 수 있는 특화 콘텐츠 산업 육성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다음 달 십이일부터 올해 초등학교 신입생 칠천육백여 명에게 입학 준비금을 지원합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지원하는 입학준비금은 신입생의 나이와 가구 소득에 관계없이 울산 지역 초등학교와 특수학교 초등과정 일 학년 신입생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하고 있습니다. 입학준비금은 다음 달 개학 이후 학생 스쿨뱅킹 계좌로 별도의 신청 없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교육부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채택률이 십오 퍼센트 미만인 시도교육청의 특별교부금을 감액하기로 한 데 대해 울산 교육계에서도 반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광주 등 다섯 개 시도교육청과 함께 공동 건의문을 내고 교육부가 디지털 교과서 채택률에 따른 불이익은 없을 거라고 약속했지만 결국 채택률에 따른 특별교부금 감액을 통보했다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울산교육연대도 어제 성명서를 내고 특별교부금의 배분 기준은 공정해야 한다며 차별적인 예산 삭감을 즉각 중단해줄 것을 교육부에 촉구했습니다. 한편 울산 지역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채택률은 사전조사 당시 십오 퍼센트보다 감소한 십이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노총 부산 울산 경남지역본부는 어제 국민의힘 울산시당 앞에서 삼일절 공동투쟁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민주노총은 퍼포먼스와 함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하며 삼일절 울산시민 대행진과 삼일오 전국 노동자대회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 오일에 치러지는 제일 회 전국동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에 대한 문제점이 많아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울산 남구의 우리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에 나선 김영석 후보는 어제 시의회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현 선거제도는 본후보 등록자에게 선거인 명부를 제공하지만 세부 주소는 없고 휴대폰 가상번호만 주어지기 때문에 도전자가 현직 이사장을 꺾고 당선되는 것이 힘든 구조라고 지적했습니다. 김 후보는 이 때문에 울산 지역 스물두 개 새마을금고 중 열두 개 새마을금고 선거에서 도전자가 없어 현직 이사장들이 무투표 당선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며 선거제도의 근본적인 개선을 주장했습니다. 남구청이 대형 화물차와 여객자동차를 대상으로 밤샘 주차 불시 단속에 나섭니다. 단속 대상은 자정부터 새벽 네 시까지 차고지가 아닌 곳에 한 시간 이상 주차한 화물차와 여객차로 적발될 경우 이십만 원 이하의 과징금 또는 오 일 이하 운-, 운행정지 처분이 내려집니다. 탄핵 정국으로 미뤄졌던 경찰 총경 인사가 어제 단행됐습니다. 울산경찰청 개청 이래 처음으로 세 명의 총경 승진자가 나왔는데 첫 여성 총경 승진자까지 배출했습니다. 구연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의 꽃, 무궁화 네 개가 달린 계급장을 달게 된 경찰관은 전국적으로 모두 백네 명입니다. 올해 총경 승진자는 지난해 백삼십오 명에 비해 삼십여 명 줄었습니다. 이 가운데 울산경찰청 소속 총경 승진 예정자는 세 명. 울산경찰청 윤종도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장과 이병철 교통안전계장, 변지희 인사계장으로 경찰대 출신이 한 명, 경찰 간부 후보생 출신이 두 명입니다. 비경찰대 출신의 약진이 두드러졌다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첫 여성 승진자까지 배출했습니다.
이번에 총경 승진 명단에 이름을 올린 여성 경찰관은 전국적으로 아홉 명입니다. 울산경찰청에서 세 명의 총경 승진 예정자가 나온 건 울산경찰청 개청 이래 이십육 년 만에 처음입니다. 그동안 울산경찰청은 해마다 총경 승진자가 한두 명에 불과했습니다. 치안 수요가 비슷한 대전의 경우 지난해 총경 승진자가 네 명, 광주도 세 명을 배출하면서 상대적으로 울산이 홀대받는다는 목소리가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세 명의 총경 승진자를 배출하면서 울산경찰청이 나름 선방했다는 평가와 함께 향후 경찰 인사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울산 남구에 있는 한 피부과에서 주사바늘을 재사용하고 유통기한이 지난 의약품을 사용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경찰이 수사에 나섭니다. 경찰은 이 병원에 근무하는 직원이 최근 한 언론사에서 유통기한이 지난 의약품을 사용하고 일회용 주사바늘을 재사용하는 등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고 제보한 것과 관련해 수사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남구보건소도 어제 해당 병원에 대한 현장 조사를 진행한 결과 의혹이 사실로 판단돼 병원 측에 시정명령을 내리는 한편 보건복지부에 해당 의사의 면허 자격 정지 처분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 일 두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온산공단 유류탱크 폭발 화재와 관련해 울산해양경찰서와 고용노동부가 관련 업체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울산해경과 고용노동부는 어제 오전 열 시부터 사고가 발생한 유나이티드 터미널 코리아와 사상자가 소속된 감정업체의 서울 본사에 대해 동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해경은 압수수색을 통해 수집한 자료를 바탕으로 사고 당시 작업 절차가 적절했는지와 관련 업체에 대한 사고 과실 여부 등을 수사하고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위해 시설자금 이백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조건은 업체당 팔억 원 이내 상환기간 오 년으로 대출이자 일부를 울산시가 지원합니다. 협약 금융기관은 비엔케이 울산경남은행과 엔에이치농협은행, 케이비국민은행 등 열두 곳으로 신청은 다음 달 십삼 일부터 십구 일까지 북구 연암동에 있는 울산경제일자리진흥원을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울산시는 이와는 별도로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지난 일월에 천이백억 원을 공급한 데 이어 오는 유월에 오백억 원을, 구월에 삼백억 원을 추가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북구청이 어제 자동차 부품업체 덕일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북구청은 공장 운영에 필요한 각종 인허가와 인센티브를 지원하며 덕일기업은 북구 달천 농공단지에 투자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북구 주민을 우선 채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덕일기업은 자동차 부품 조립 생산 공장과 경주 공장을 달천 농공단지로 이전 증설했으며 오는 사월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갑니다.
현대자동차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이 주 동안 신입사원을 모집합니다. 채용 부문은 생산 제조와 사업 기획, 경영 지원 등 모두 세 개 분야 예순여덟 개 직무이며 공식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는 울산 이브이 전용 공장 준공과 스마트 팩토리 구축 등으로 생산 제조 기술 혁신이 가속화됨에 따라 생산 제조 부문 인재를 집중 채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구청이 청년들의 취업을 지원하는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청년도전 지원 사업은 고용노동부 공모 사업으로 미취업 청년들에게 취업 자신감과 구직 의욕을 심어주며 사회 진출을 돕는 사업입니다. 중구청은 올해 오억 팔천팔백여만 원을 들여 중구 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미취업 청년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밀착 상담과 진로 탐색, 취업 역량 강화 등 다양한 과정을 진행해 과정을 수료하는 청년들에게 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의 참여 수당과 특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속초 현장체험학습 학생 사망사고 인솔교사에 대한 유죄 판결 이후 울산 지역 교육계에서도 반발이 잇따르자 울산시 교육청이 현장체험학습 안전대책을 마련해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은 현장체험학습 안전관리 조례를 개정해 안전보조인력 배치 기준을 명확히 하고 인솔교사의 민형사상 책임을 면제하는 조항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또 학교안전법 개정안 시행령에 교원의 민형사상 책임 면제 조항이 실효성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마련해 정부에 건의할 예정입니다. 북구보건소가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을 위해 전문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사업은 우울과 불안 등 정신적 어려움을 겪는 주민에게 일대일 맞춤형 심리상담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원 대상은 북구 주민 중 심리상담 의뢰서와 진단서, 소견서 등을 발급받은 사람으로 신청일 기준 삼 개월 이내 발급된 증빙서류를 지참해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지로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